안녕하십니까, 뽀낚TV의 잠수쟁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어탐기 설정 방법 한 가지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어탐기 모델은 로렌스 젠2 터치라는 모델이고요. 7인치입니다. 레저보트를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 로렌스 제품 많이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 방법을 잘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잘 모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그 설정 방법 한 가지를 알게 되어서 공유를 하고 저도 다음번에 설정할 때 까먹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내용은 뭐냐 하면 여기 좌측 상단에 보면 선속, 그 다음에 수심, 소나, 이렇게 수온 이렇게 4개가 표시가 됩니다. 근데 이게 설정을 안 해 놓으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선속만 표시가 된다든지 아니면 선속과 수온만 표시가 된다든지 아니면 선속과 수심만 표시가 된다든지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간단하게 이렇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오늘 그 금호마린에 전화를 해가지고 알아봤습니다. 알아보고 이걸 또 저도 까먹지 않고 또 공유를 하기 위해서 하는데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 우측 하단에 보면 여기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이 전원 버튼을 살짝 누르면 여기에 시스템 조정이라는 창이 나옵니다. 이 창이 뜨면 여기에 보면 중간쯤 밑에 보면 오버레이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오버레이 편집을 딱 누르게 되면 여기 우측면 여기 메뉴가 바뀝니다. 이 메뉴가 뭐 추가, 삭제, 변경, 구성, 뭐 저장, 취소 이렇게 딱 바뀌게 되는데 여기 왼쪽 상단의 선속 부분에 이렇게 네모가 딱 쳐지면서 선택이 딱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삭제 부분을 삭제를 딱 누르게 되면 여기에 있는 게 하나씩 없어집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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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 이렇게 다 누르게 되면 이쪽에 다 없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추가를 하면 되는데, 이 삭제 위에 보면 추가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추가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되는데, 제일 먼저 GPS 누르게 되면 GPS 선속이라고 나옵니다. GPS에 따른 이제 속도 그걸 표시해 주는 건데, 차도 마찬가지로 내비게이션을 켜면 GPS로 속도를 표시해 주듯이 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클릭을 하게 되면 선속이 딱 뜹니다. 그 다음에 GPS 폴더를 닫고 그 다음에 조금 올리면 여기 뭐 항해, 선박, 어탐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 어탐이라는 폴더를 이렇게 딱 열면 어탐이라는 폴더를 이렇게 열게 되면 여기 보면 소나 수심, 수심, 수온 이렇게 뭐 수중 거리 뭐 이거는 잘 모르겠고 이렇게 딱 메뉴가 뜹니다. 그러면 여기 수심 체크하고 소나 수심 체크하고 수온 체크하고 이렇게 체크하면 왼쪽에 이렇게 쭉 뜨죠. 그러면 이제 설정이 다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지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취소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냥 원래대로 돌아가 버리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이제 설정한 대로 저장이 됩니다. 자, 저장 버튼 눌러 볼게요. 저장 누르면 뭐 여기 있는데 이거는 아니고 이렇게 원래대로 화면이 딱 돌아오면서 선속, 수심, 소나, 수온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면 한눈에 항해를 하면서 지금 내 배의 속도, 그 다음에 수심, 그 다음에 어탐기 소나를 연결하면 이제 소나로 쏘아지는 거기에 대한 수심, 여기 조금 더 정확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수온, 이렇게 네 가지가 한꺼번에 이렇게 상시 표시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운행 정보가 한눈에 확 들어오고 또 포인트 찾는데 굉장히 좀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걸 표시해 두고 항해를 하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오늘 간단하게 좌측 상단 여기 상시 표시되는 설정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여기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면 보팅하면서 낚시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